저는 청문회 전국 삼 라운드가 시작이 됩니다. 야당이 특히 송영무 국방부 장관 후보자에게 이제 화력을 집중하고 있는데요. 먼저 야당에서 송영무 후보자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최근에 송 후보자는 대형 로펌에서 자문료로 십억 원 가까이 받은 데 대해서 일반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세계가 있다는 어처구니 없는 해명을 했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모른다는 그 세계가 어떤 곳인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일반 사람들이 모르는 세계에서 온 송 후보자는 대한민국의 국방장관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일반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그 세계에서 계속 부귀영화를 누리십시오.
네. 자, 송영무 후보자가 해명을 하는 가운데, 그러니까 자문료 의혹과 관련해서 해문, 해명을 하면서 어, 일반 서민들은 모르는 다른 세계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오히려 더 불을 붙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원칙론적으로 이제 자문료를 왜 거기에 가서 일을 해주고 어떻게 계약서를 작성했는데 뭐 그런 식으로 어떤 일을 했는가에 대해서 분명히 밝혀야 하는데 그 부분은 밝히지 않았어요.
예.
그리고 단순히 일반 사람들이 모르는 세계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여기서 일반 사람들은 우리가 보통 말하는 서민 아니겠습니까?
예. 예.
네.
그러면 자문료와 관련해서 어떤 서민이 모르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지 아니면 이 금액 자체하고 그 자문의 어떤 내용에 있어서도 새로운 어떤 비밀스러운 얘기가 있는지 굉장히 의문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적절한 그런 발언을 했다고 보이, 보이는데 송영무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바로 그 방금 말씀드린 그 자문료와 관련된 부분이 아니겠어요?
네.
예.
그런데 그 로펌의 자문료를 뭐 거의 십억 가까이 구억 구천만 원 받았는데 그 자문료 자체가 왜 이렇게 많이 받았나?
예.
일반적으로 어 한 연으로 따지면 일억 오천 정도 받는데 어 좀 훨씬 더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그렇죠.
보통, 보통 일억 오천 정도 받는 건가요?
그렇죠.
예.
연 일억 오천 정도 자문료를 받는데 이제 그 법무법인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율촌, 율촌을 얘기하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예.
그런데 두 배 이상 받았, 받았고요. 당시에 또 율촌 자체가 에스티엑스 방산업체 법률 대리인이었어요.
예.
그렇다고 하면 특별한 관계, 그러니까 단순한 자문이 아니고 어떤 로비나 그런 거에서 영향을 미치려고 하는 의도가 있지 않았느냐.
음. 예.
그렇지 않으면 이런 자문료를 줬겠느냐. 이제 그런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해군 참모총장 재임 시에 에스티엑스, 에스티엑스 조선이 방산업체로 이제 지정이 되고 나중에 이제 그 어떤 뭐 혜택을 받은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 그거와 또 연계선상을 놓고 보는 거죠.
예.
그다음에 엘아이지 넥스원도 방산업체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방산업체에서도 자문료를 이제 팔백만 원 받았는데 지금 사실 뭐 이명박 정부 이래 방산업체의 어떤 비리에 대해서 굉장히 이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군 개혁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방산 비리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송영무 후보자가 방산 비리와 관련된 그러한 로펌이나 업체에서 자문료를 받았던 것 자체를 보면 어떻게 이렇게 방산업체 비리에 대해서 개혁을 할 수 있겠느냐. 이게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야당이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네.
송 후보자는 작년 사월 총선 때 그 민주당 비례대표로 공천을 신청했었는데 이때 지금 나오는 그 의혹들 때문에 그 탈락한 그런 그 과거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지금 민주당의 그 복수의 관계자들에 따르면은 당시 그 송영무 이제 지금 장관 후보자가 비례대표 공천 신청을 했는데 본인이
예.
네.
직접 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얘기되고 있는 거액의 자문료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면서 어, 이 공천 그 비례대표 후보로 공천하는 것이 적합하지 않다라는 판단을 내리고 어, 그것이 좀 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결국 이제 아까 좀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 일반인이 상상하기 어려운 거액의 자문료를 받았을 때 그것의 어떤 타당한 그 근거들을 제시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게 지금 일반 국민들이 이해하기 굉장히 어려운 건데요.
예.
박근혜 정부 출범 당시에도 초대 국방장관 후보자가 낙마한 사례가 비슷한 사유였습니다. 당시 김병관 국방장관 후보자가 지명이 됐는데 그 무기중개 업체로부터 고액의 검, 그 고문료 뭐 이억대라고 합니다.
네.
그때 받았던 것이 알려지면서 자진 사퇴했던 어떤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예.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과연 이제 청와대가 어떤 그 자료들을 가지고 얼마만큼 인사 검증을 거쳐서 그 장관 후보자를 공천한 것인지, 또 거기에 대해서 지금 어, 송영무 후보자는 뭐 본인이 오히려 이제 과거 정부가 나의 그 본인의 계좌를 뭐 들여다보는 여러 가지 조사를 해갖고 추적을 해왔다라고까지 해, 저, 설명하면서 어, 이렇게 억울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과연 이제 이런 일반 국민들이 좀 납득하기 어려운 이런 어떤 상황을 어떻게 해명할 것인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지금까지 흐름으로 봐서는 쉽게 지금 이렇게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네.
예.
어떤 어, 퇴임 이후에 그라고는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과연 이제 재임 시절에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업체들과의 특혜에 관련된 유착 의혹까지 제기된 상황이기 때문에 청문회 정국에서 아마 가장 핫한 그런 이슈로 지금 불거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 송영, 송영무 후보자가 이제 얘기한 게 에, 일반 사람들은 어, 좀 알기 어려운 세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다시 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오해가 불거지니까 에, 해명을 한 것이 변호사 업계 외 사람을 의미한 거다. 그러니까 일반 사람이라는 것은 변호사 업계에 있지 않는 다른 사람들을 얘기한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다면은 변호사 업계에 계신 분으로서 뭐 저 <laughs> 이해가 되시는 부분입니까?
아니, 저, 저 해명 자체도요, 잘 이해를 못 하겠어요.
어떻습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선뜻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본인은 뭐 그 취지 발언 자체가 우리가 일, 어떤 변호사 업계 그리고 로펌 관계에 있어서 어, 계약을 하는 것 자체, 그러니까 지금 자문료 받는 것 자체도 계약을 안 하는 걸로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죠.
예, 계약서도 없죠. 예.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 어디나 다 계약서를 작성하거든요.
예.
그런데 굉장히 아이러니컬한 부분이 있어요. 오히려 이 법무법인이나 그런 데서는 계약할, 계약을 우리가 뭐 특히 작은 로펌이랄지 뭐 큰 로펌에도 노동계약서 같은 걸 많이 근로계약서를 쓰죠. 근데 안 쓰는 데가 상당히 많아요.
아, 그런 것도 또 그렇게 아주 예외적인 건 아니란 얘기인가요?
어, 그렇죠. 그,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원래는 써야 하는데 쓰지 않기 때문에
예, 예.
네.
사실은 위법성 문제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안 쓰는 거예요, 그러면?
예.
그런 거는 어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그걸 쓰게 되면 서로 구속이 받게 되는 거죠. 그걸 이행을 해야 하고. 그러니까 어, 일반 뭐 우리가 말하는 일반 근로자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근로계약서 씀으로 말미암아서 자기의 권리가 보장이 됩니다.
예. 그렇죠.
그런데 많은 돈을 받는 자문료를 받게 되는 경우에서는 나중에 이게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자문료 자체가 지금 뭐 지금 드러난 것은 로펌과 관련해서는 십억이잖아요.
예.
근데 자문료를 그러면 연 단위로 해서 얼마를 이렇게 계약할 수도 있고요.
예.
어, 이제 구두 계약이죠. 지금 계약서가 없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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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 사건마다 성과별로 계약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네.
음.
그건 상당히 위법적 요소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커미션을 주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그 저 의미 자체는 그런 걸 통괄적으로 얘기해서 얘기하는 것인지 아니면 뭐 본인의 어떤 한정된 거에 있어서 어, 어, 특이성이 있었다는 걸 얘기하는 것인지 이제 그건 모르겠어요.
예.
그런데 지금 자문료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방산업체와 지금 관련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방산업체와 관련돼서 어떤 승소를 했을 때랄지 어떤 정보를 주었을 때랄지 아니면 어떤 수주를 했을 때 어떤 커미션 명목으로 돈을 주기로 했다고 한다면 그건 상당히 위법 행위가 되는 겁니다.
예. 아, 그러면은 계약서상에서 커미션으로, 그러니까, 어, 일정한, 어, 어떤 실적이 있는 경우에 거기에 대해서 대가로 지불한다 하는 계약은 불법입니까?
아니, 명백히 불법이다 할 수 없는 위법성 요소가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법률 전문가가 아니고 단순히 변호사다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인센티브로 간다면 모르겠지만 그러지 않고 제삼자를 어떤 자문 계약을 맺어서 거기에 대한 돈을 주기로 하는 것은 위법성 요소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특히 자문 계약과 관련된 부분은 그러니까 일반 회사에서 변호사와 계약할 때는 뭐 다 쓰죠.
예. 예.
그렇지만 로펌이랄지 그런 데서 자문 계약을 맺을 때는 쓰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렇죠.
그 자체는 상당히 어떤 검은 돈의 어떤 흐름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좀 있기 때문에
음, 음. 예.
음.
아, 이건 뭐 꼭 송영무 후보자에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고 그런 의혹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음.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보니까 종합적으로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힘든 약간의 그 불법적인 요소가 있다는 듯한 뉘앙스로 제가 <laughs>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송영무 후보자에 대한 야당의 공세가 지금 집중되고 있는데 또 한 명이 있습니다. 김상곤 교육부 장관 후보자인데 이 김 후보.